이렇게 해서 어, 쥐돌이 퍼즐까지 함께 풀어봤는데 요번에 준비된 문제가 퍼즐 말과 말. 이건 정말 두 분의 어떤 그 협동심이 발휘가 돼야 됩니다. 퍼즐 말과 말 전원 다 입실을 해주세요. 비밀실로 모십니다. 자, 백승일 씨, 오솔미 씨, 진유영 씨, 송채환 씨, 양원경 씨, 김은정 씨, 그리고 정원관 씨, 이상원 씨. 자, 이제 팀의 대결, 비밀실에서 펼쳐지는 팀의 대결입니다. 가면서 오솔미 씨가 어떻게 입실하셨어요? 왜 안 보입니까? 근데 오솔미 씨가? 네, 좋습니다. 자, 이 퍼즐 말과 말은요, 어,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마다 그 의미는 틀린데 똑같이 쓰여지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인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풀어봐 주십시오. 문제 주세요. 자, 휘트니 휴스턴의 노래가 흐르고 있습니다. 아하, 휘트니 휴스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뭐라 그랬을까요?
사랑은 눈물의 뿌리 반응이 참 좋던데요. 고마워요.
자, 다시 한번 양원경 씨, 김은정 씨. 자, 김은정 씨가 눌렀어요.
어머, 어떡해.
네?
어떡해.
어머, 어떡해.
제가 심정이 지금 그렇습니다.
아니, 그거 아니면 그거 아니면 오메 어떡해.
자, 조금만 더 문제. 예, 그거 아니면. 자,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자, 계속 <laughs> 문제 주세요. 자, 사진 나왔어요. 사진 나온 걸 보다가 깔깔 웃으면서 뭐라 그랬을까요? 자, 정원관 씨하고 이상원 씨. 자, 다시 한번 도전.
정말 우습다. 정말 아니 정말 뭐예요?
네?
정말 웃긴다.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우습다.
자, 계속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잡어. 잡어. 먹어. 먹어. 안 먹어!
밥을 가운데 낫자. 자, 다섯 글자 중에 가운데 낫자.
중견수 큽니다. 크다 크다 크다.
자, 쳤습니다. 홈런입니까? 아하, 저 외야수가 뭐라 그랬을까요? 자, 백승일 씨 그리고 오솔미 씨. 자, 여기서 답 나옵니다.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어머나 좋아.
물론 좋은 일이 있어야죠. 자, 계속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어허, 이 지금 교통사고가 나는 그 순간이었어요. 나기 일보 직전. 저분은 누굽니까요? 네. 자, 진유영 씨하고 송채환 씨. 데이비 커퍼필? 맞습니까?
조금 아깝고요.
아, 그게 다 같은 말들입니다, 지금. 상황은 틀리지만.
어머나, 어머나, 뭐, 써. 어머나, 그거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
어저
어머나,
저는 하나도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어머나 던져?
네?
어머나 던져?
어머나, 넘어! 어, 어머나, 넘어!
아니에요. 자, 조금만 더 <laughs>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비행기가 이륙하는 장면. 자, 땅을 차고 떴죠? 자, 백승일 씨, 그리고 오솔미 씨.
엄마 나 떴어.
비행기에 그게 있을까요? 계속 봅니다. 문제 주세요. 자, 글자가 또 하나 나왔습니다. 자, 진유영 씨, 송채환 씨. 자, 과연 뭘까요? 조용히 해주세요.
떴구나 떴어.
정답! 네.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탈출! 네. 이야, 땀 좀 흘리셨어요, 이번에. 네. 네. 왜 그러세요, 송채환 씨? <laughs> 자, 남은 세 팀을 위해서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자, 자, 정원관 씨, 이상원 씨. 자, 네.
떴구나 떴어. 떴구나 떴어.
정답! 이야, 수고하셨어요. 이야, 땀 흘리시는 거 봐요, 우리 저 정원관 씨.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원 씨. 자, 이쪽이 아니고 이쪽. 저, 예, 정신을 차리시고. 네. 자, 저쪽입니다. 네. 자, 자, 이제 남은 두 팀을 위해서 문제 봅니다. 문제 주세요. 자, 양원경 씨 그리고 김은정 씨.
어, 떴구나 떴어.
정답은요? 정답! 수고하셨습니다.
얼굴이 누렇게 떴어요. 우리는 안에서.
<laughs> 쉽게 맞출 수 있는 거였는데, 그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백승일 씨. 어떻게 몸이 끼어서 못 나오시는 건 아니겠죠? 자, 두 분을 위해서 문제 주세요. 자, 백승일 씨 그리고 오솔미 씨. 자, 정답은요? 자,
떴구나.
떴군 떴어.
정답! 네. 야, 그 마지막 순간에도 협동심을 발휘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아, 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 정답은 밝혀졌습니다만은 확인할 겸 계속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아버지, 제가 공양미 삼백 석에 팔려가니 이제 밝은 세상 보실 거예요.
자, 심봉사와 심청이의 대사입니다.
아버지.
아, 눈물겹습니다.
네.
최진실이다! 최진실이야!
뭐? 최진실! 어디? 어디야 최진실?
떴구나! 떴어!
네. 자, 마지막 장면은 저희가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 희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퍼즐 말과 말의 정답은 떴구나 떴어. <laughs> 네. 아, 특히나 그 연예인들인 경우에는 뭐 인기가 올라가도 뭐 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예, 하죠. 예. 자, 수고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지금 저 거의 뭐 이렇게 예, 기운을 다 잃으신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얼굴이 뜨셨어요? <laughs> 자, 아, 중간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승일 씨, 오솔미 씨 백구십 점. 진유영 씨, 송채환 씨 백구십 점. 양원경 씨, 김은정 씨 이백팔십 점. 정원관 씨, 이상원 씨 이백칠십 점. 네. 자, 현재 선두는 양원경 씨, 김은정 씨, 그리고 꼴찌는, 아, 죄송합니다. 꼴찌로 표현을 안 하겠습니다. 현재 삼 위는 공동 삼 위입니다. 진유영 씨, 송채환 씨, 백승일 씨, 오솔미 씨 두 팀에게 격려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역전 낱말 퍼즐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시 출연자 여러분들께 드릴 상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소개해 주세요.
우승팀에게는 엘레강스 시계와 남대문 금호보석타운에서 전자동 세탁기를 드리고 준우승팀에게는 주식회사 태운에서 그린파워 녹즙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출연자에게는 한독 와이셔츠에서 전자수첩을 드립니다. 방청객 여러분께는 추첨을 통해 갓파츠 핸드백을 선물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퍼즐 특급 열차 이제 마지막 한 문제 역전 낱말 퍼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역전 낱말 퍼즐 열 개의 크로스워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세 개의 단어를 맞추시면 삼십 점, 열 개를 다 맞추시면 보너스 백 점에서 이백 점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삼 위이신 두 팀도 역전해서 일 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희 규칙대로 이 등부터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원관 씨, 이상원 씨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어, 먼저 보기를 봐야 되겠죠? 네. 네. 자, 어떤 보기가 준비가 돼 있을까요? 포장마차. 아, 포장마차 가끔 가십니까?
차. 차.
네.
굉장히 무시당하시네요.
아, 포장마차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차를 선택하겠습니다. 차 문제 주세요. 자, 축구의 황제
차범근.
차범근.
정답. 안경 정답.
근시.
자, 보고서
시말서.
정답. 천자문 어디서 배우죠?
서당.
서당.
정답. 힌트가 당근 아니고요.
당근.
당.
당구.
정답. 자, 신문 사람을 찾습니다.
구인광고.
구인광고.
정답. 자, 이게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이 두드리는 북.
신문고.
신문고.
정답. 자, 이 몸에 그림이나 글씨를
문신.
신문. 아, 문신.
정답. 네.
남대문, 동대문.
정답. 자, 펭귄.
남극.
정답.
이야, 대단합니다. 이야, 만점의 위협을 단서했습니다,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
정원관 씨가 제가 쭉 지켜봤지만 신문을 굉장히 많이 보세요.
네. 네. 아하. 근데 요즘에 확실히 그 노래를 좀 뜸하게 하시더니 공부를 무지하게 하시나 봐요, 퍼즐을 위해서.
아니요. 예.
네.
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제 아, 현재 삼 등이 두 팀입니다. 두 팀인데 아, 먼저 진유영 씨, 송채환 씨가 하셔도 되겠습니까?
양보하겠습니다.
양보한다. 네.
먼저 하세요.
자, 그러면은 백승일 씨, 오솔미 씨 먼저 하시겠습니까?
매도 먼저 마는 게 낫지.
네, 좋습니다. 그럼 포장, 마 남은 세 보기 가운데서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포장, 마.
마.
마! 마를 선택했습니다. 자, 마 문제 주세요. 자, 데이빗 커퍼필드. 뭘 하죠?
마술.
정답! 술꾼. 술을 무지하게 먹습니다. 뭐라 그러죠?
술주정,
보, 동물에 비유해서
술고래,
정답! 자, 떡국을 끓이는 그 떡 있죠?
가래떡,
가래떡.
정답! 자, 이 반지를 다른 말로
가락지.
가락,
정답! 자, 힌트가 없습니다.
지문.
자,
지리, 지도,
지, 지도 정답! 자, 둔갑술을 부리는 사람?
도사,
도수.
정답! 자, 지방 방언. 방언을 뭐라 그러죠?
응?
다른 말로?
사투리,
정답! 자, 해녀를 다른 말로? 잠수부 아니에요?
비바리,
정답! 아, 네. 좋아요, 지금. 자, 싼 물건. 뭐, 싼 게 뭐다?
비지떡,
정답! 자, 힌트가 없습니다.
어, 가래떡,
자, 가래떡 아니고요.
어, 떡,
떡, 무슨 떡일까요? 자,
시루떡.
오방떡.
오방떡 아니고요.
시루떡.
시루떡 아니고. 아하, 안타깝습니다. 네. 야, 너무나 쉬운 거였는데요. 네? 모르시겠어요? 굉장히 쉬웠어요. 빈대떡. 정답 빈대떡이었어요. 아하.
괜찮아요.
구십 점 얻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유영 씨, 송채환 씨. 자, 아, 지금 보기가 이제 포장이 남았죠. 네, 포장 가운데서 예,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 포장 가운데서.
포.
포!
네.
네, 포를 선택하십니다. 포! 문제 주세요! 자, 목구멍이.
포도청,
포도청.
자, 다람쥐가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도토리.
도토리,
정답! 자, 동, 금은 동인데 동을 다른 말로?
구리.
정답! 자, 구속하는 곳, 범인을, 네.
구치소.
구치소, 어, 소장, 소독,
자, 힌트가 없습니다.
소주.
정답! 자, 예방, 아야!
주, 주, 주사, 주사,
병원에 가서, 네. 자, 손님과 어머니.
사랑방,
정답! 자, 등교할 때, 정답!
책가방,
자, 알뜰주부, 뭘 쓰죠?
어, 가계부, 부산, 부도, 부, 부친, 부조,
정답! 자, 힌트가 없습니다.
부모.
자, 부모 말고요.
부산, 아, 부, 부부.
부부.
정답!
부부 정답! <laughs> 네, 또 만점이 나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 부부. 아, 네, 재밌어요. 그죠? 답도 재밌었어요. 네, 참 뜻밖의 웬 부부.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만점을 얻으셨기 때문에 지금 삼백구십 점이 됐는데 양원경 씨는 계속 지금 점수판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물론 지금. 네. 김은정 씨도 그렇습니까?
막히고 위험. 예.
네. 자, 그럼 이제
이 등도 못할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일 등이죠?
예, 밀릴 것 같아요.
어, 일 등이었는데 지금 점수가 많이 뒤집혔어요.
예. 예.
과연 우승을 지킬 수 있느냐? 두 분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제 보기는 장이 남았습니다.
장!
네.
목숨 걸겠습니다.
네, 장에. 네. 자, 장 문제 주세요! 자, 꽃의 이름입니다.
장국, 장미,
장미,
정답! 자, 황진이 같은 사람 뭐 명이 짧다 그러죠?
미인방명,
정답! 자, 설, 추석.
명절,
명절,
정답! 자, 허리가 없다. 뭐 허리가 정답!
절구통, 휴지통, 우체통, 예.
자, 힌트가 없습니다. 정답! 자, 우리나라 소.
한우,
정답! 장군의 아들.
김두한,
김두한,
정답! 자, 피곤하다. 너무 피곤해서 뭐가 됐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죠.
파김치,
김치.
정답! 자, 힌트가 없습니다.
양파, 오야!
정답! 자, 바다.
예? 태평양, 대서양.
정답! 야, 이거 오늘 무슨 일입니까? 네. 야, 우승을 지켰습니다. 대단합니다.
이야, 예.
양원경 씨, 한 말씀 해주세요. 우승 소감.
아니 정말 이거는 신이 내리신 가호라고 생각을 하고 이 프로그램을 녹화를 해서 우리 집에 가보로 남기고 자손 대대로 이 모든 영광을 남겨서 한마디 하세요.
저 이 프로그램을 사랑합니다.
아니야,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승은 양원경 씨, 김은정 씨. 네, 그리고 역시 만점을 기록하신 정원관 씨, 이상원 씨, 준우승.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진유영 씨, 송채환 씨도 너무 잘하셨어요. 네, 삼백구십 점. 백승일 씨, 오솔미 씨 두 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내일 이 시간에는요, 지구촌 영상음악이 방송이 됩니다. 빌보드 차트 넘버원 뮤직비디오를 보여드리고요. 홍콩 배우 성룡 씨가 출연을 해서 시퀀스의 뮤직비디오를 또 보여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퍼즐특급 열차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